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희귀어종을 이제 시켰는데 말하던 물건이에요. 시장에도 거의 안 올라오는 물건이라 산지에서 저희가 택배로 받은 거거든요. 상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상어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이제 잡으면은 원래 여기 이제 검정 줄이 이렇게 있어요. 한국말로는 날새기라 그러고 이제 외국말로는 이제 cobea라 그래요. 낚시로 손맛이 굉장히 있는 어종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지느러미 이렇게 생겼고 아가미 선도, 입은 야 벌려라, 이빨 이렇게 쬐깐 해갖고 얘도 이게 벌리면 이런 모양인데, 얘가 이제 대만에서 양식이 돼요. 베트남 수산시장 가면은 판매를 해요. 이대로 잘라가지고 구이를 구워주는데 구이 맛이 메로랑 거의 비슷해요. 얘가 이제 분류를 하자면 만새기하고 전갱이하고 빨판상어, 그거랑 약간 친척관계예요. 필리핀 오슬롭이라 그래갖고 고래상어 이렇게 보는 포인트가 있어요. 스킨스쿠버 같은 거 이렇게 하시는 분들 스노클링 해가지고 이렇게 얼마 내고 고래상어 밥 주고 있으면 거기 계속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얘가 같이 이렇게 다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좀 약간 일진한테 붙어 다니는 <laughs> 이진 같은 그런 느낌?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맛있고 고급 어종이에요. 대만에서 양식이 되는 거 보니까 약간 더운 나라에서 이제 양식이 되고 더운 나라 쪽에서 이제 살거든요. 얘가 근데 강원도 강릉 쪽에서도 요즘에 많이 잡힌다는 소리가 있고, 인스타 같은 데 보면은 해수욕장 앞에서 이렇게 가끔 잡히는 영상도 올라와요. 이거를 드셔보신 분들은 이미 양식이 한번 성공했잖아요. 한국에서 양식이 되기를 기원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만큼 엄청 맛이 있다. 어저께 이제 얘를 작업을 해서 보내준 거거든요. 제주도에서. 보시면 너무 냄새도 좋고 비린내가 아예 안 납니다. 이런 물건은 꾸준히 받기가 어렵잖아요. 이게 이번에도 배 나가서 몇 마리 안 잡혀서 왔대요. 싱가포르나 미국 쪽 그쪽에 이제 고급 이제 음식점 취급하는 셰프들은 이거를 많이 다뤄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한때는 멸종 위기까지 갔던 생선이에요. 그래가지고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사실 이게 키로에 제가 <laughs> 생각한 가격은 한 육만 원까지였거든요. 근데 그거를 넘어버린 가격에 매입을 해서 되게 생각보다 비쌉니다. 이런 희귀어종은 드실 분들 드시고 안 드실 분들은 또 못 드시니까 그냥 올려봤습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비늘을 또 쳐줘야 돼요. 보시면 이렇게 줄이 있죠. 이 줄이 있는 게 특징이고 비늘이 좀 되게 억세요. 튀죠? 멀리 떨어져 있어요. 자, 이런 거 비늘 칠 때는 이렇게 하고 치면 쭉. 베트남이랑 대만에서는 회보다는 구이로 되게 유명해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되게 잘하실 거예요. 이거 잡으려면 이게 채비가 되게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잘 터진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힘이 세가지고. 얘는 한 일 미터 오십? 큰 거는 키로수 거의 한 육십 킬로그램까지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꽤 큰 생선이고, 베트남 쪽에 이걸 전문적으로 판매하시는 수산업 하시는 사장님이 계시는데, 그 사장님 말로는 대형 어종, 바리과 대형 어종 있잖아. 엄청 큰 거, 뭐 자바리, 뭐 점줄, 막 바리과가 엄청 많대 베트남에. 좋은 생선이. 한국의 수산업자들이 그걸 수출하고 싶어도 베트남에서도 비싸대 가격이. 그래서 이제 수출을 못 하는 거야. 사실 싼 것만 베트남에서 갖고 들어오지, 베트남에도 맛있는 생선이 엄청 많은데 엄청 큰 생선 말고 중형 어종 있잖아. 그거 치고는 얘가 거의 top tier래. 제일 맛있대. 엄청 깔끔하대 맛이. 돌돔이랑 비교를 많이 하는 거 보니까 밸런스가 좋은 것 같아. 돌돔이 기름기도 있고 식감도 좋고 전체적인 향과 그런 게 밸런스가 좋아서 돌돔이 최고라 그러잖아. 얘도 밸런스가 엄청 좋을 것 같아. 보통 맛있다고 하는 생선들 먹어보면 밸런스가 좋아. 하나로 이렇게 탁 튀지 않고.
얘도 딱히 수율이 엄청 좋을 것 같진 않아. 머리가 이렇게 좀 몸보다 큰 생선들이 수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얘가 좀 싸면은 구독자분들한테 좀 싸게 팔라 그랬는데 대충 한 원가 정도만 받고 오늘은 구독자분들한테만 그렇게 판매를 한번 해볼게요. 일찍 오신 분 먼저 얘는 <laughs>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크지 않아서 오늘 하루면 다 소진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는 가영씨 구이 한 번만 부탁드려요. 이건 구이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반마리는 통숙성 해놓겠습니다. 자, 일단 살 색깔은 이런 느낌이에요. 부시리랑 좀 비슷하죠? 되게 좋은 부시리랑 기름기도 좀 있어요. 또 하필 지금 저녁 영업 시작 전에 딱 도착해갖고 좀 타이밍이 안 좋게 왔어요. 그죠? 좀만 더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손님이 오기 전에 우리 시식을 한번 해봅시다. 이게 계산해 보니까 원가가 한 피스에 거의 판매용으로 자르면 한 이천 원이 조금 넘을 것 같아. 열 피스에 삼만 오천 원 팔면은 괜찮겠지? 그냥 맛만 보시라고 열 피스에 삼만 오천 원? 거의 안 남지 사실. 아마 오늘 안에 소진이 다 될 것 같아. 생각보다 별로 안 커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이 비싼 거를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자주 오지 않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맛을 잘 기억을 해놔야 돼. 일단 간장을 그래도 살짝만 뿌려서 먹, 먹을게요 오늘. 자, 요즘에 우리 사모님이 회 맛에 엄청 잘 아세요.
맛있죠?
아, 진짜요?
네.
궁금하다.
저 먹어볼게요. 어따 재밌네. 아, 텍스처가 음 좋아요. 부시리의 느낌이 있어. 내, 내가 이번에 부시리 엄청 좋은 걸 가져왔잖아. 평생에 한 번 걸릴까 말까 한 부시리였잖아. 그것만은 못해 사실.
아, 그래요?
어, 뒤에서 치고 나오는 그 육즙이라 그러지. 그 기름기가 좀 많이 부족해. 그러니까 이 씹었을 때 이게 밸런스는 굉장히 좋네. 사람인들이 왜 돌돔이랑 이거를 비교한지 좀 알 것 같아. 내가 또 좀 두껍게 썰기도 했어. 뭔가 좀 아쉬워. 그러니까 이게 자연산이라 그런 것 같아. 만약에 이것도 개체를 좋은 걸 먹으면은 아마 어마어마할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걸 생각해야 돼. 이게 아열대성 어종이야. 그러니까 더운 나라에서 양식이 성공을 했어. 대만에서 지금 이거 이제 아시아권에서는 양식이 유명하거든. 만약에 이게 이제 양식이 돼서 가격이 싸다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맛있는 거지. 얘는 양식을 하고 가격이 떨어지면. 지금 광어가 너무 비싸니까 광어에 좀 약간 대체 역할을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얘가 막 부리이라라고 있어. 부시리랑 히라스, 방어랑 부시리랑 섞어갖고 교잡종 나오는 게 있거든. 그것도 갖다 써봤는데 나쁘지 않아. 앞으로는 이 온난화가 심해가지고 원래 우리나라에서 양식을 했던 광어, 우럭, 도다리 이런 것들이 엄청 비싸질 거야. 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비싸. 지금도 비싸. 근데 광어를 손님들한테 내고 우리가 제값을 받는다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단 말이야. 왜냐면 싼 생선인 줄 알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같이 광어를 삼 킬로그램 이상짜리 갖고 와서 초밥을 열세 피스에 뭐 이만 이천 원에 판다. 거의 뭐 이거 나가는 거 생각하면은 진짜 많이 안 남거든. 손님들이 이제 나중에 거기서 가격이 더 올랐을 때 되게 비싸다고 생각을 하겠지. 광어가 이 가격이야? 방어 같은 경우는 밸런스가 안 좋아. 기름이 너무 지면은 식감이 좀 없다든지. 그리고 얘는 지금 하루가 지난 거야. 잡아갖고 어저께 택배를 보낸 거야, 제주도에서. 근데 오늘 도착한 거야. 내장도 안 떼고 수분도 안 잡고 보낸 거잖아. 근데도 제가 괜찮으면 쟤는 숙성을 굉장히 잘 먹을 생선이야. 왜 이런 거는 사실 나도 좀 약간 이걸 한번 써본다 생각하고 받는 거니까 이게 뭐 많이 남기자는 취지가 아니고, 이런 걸 또 소비층들이 있어야 너희도 이런 걸 많이 먹어보지 않겠니? 이게 회는 그거야. 회는 뭐냐면 막 그런 거 있잖아. 이거를 맛을 내가 아는 거가 진짜 하늘과 끝 차이인 게 뭐냐면은 나중에 이제 회를 먹어보잖아. 뭐 예를 들어서 날새기 얘기가 딱 나와. 날새기? 아, 먹어봤지. 이 태도가 바로 변한다고. 바로 바로 변해. 그런 거기 때문에 날새기 같은 경우는 한번 먹어보고 안 먹어보고가 인생에서 회를 좀 아는 자리에 갔을 때 엄청난 그 내 레벨 차이가 나는 거야. 그거 하려고 먹는 거야. 그거 하려고 그 돈을 지불하고 먹는 거야.
꽤 쫀득해?
어, 먹어봐야 알아, 먹어봐야. 그걸 야, 말로 설명이 안 돼 이러거든. 어, 진짜 그래. 겨울에 일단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방어 때 이런다. 양식 방어 일방 먹어보고 축양 먹어보고 자연산 먹어보잖아. 그러면 이제 방어 올해 처음 먹어봤잖아. 어, 난 방어 안 먹어봤는데 옆에서 그러잖아. 방어는 일방이 짱이야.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내년 되면 방어 박사 돼 있어, 그 사람은. 이제 이런 데이터를 좀 집어넣는 게 굉장히 중요해. 영상을 사실 찍을 게 되게 많았거든, 우리가. 이런 희귀 어종들을 좀 생각보다 많이 잡어. 이제 직원이 그나마 이제 조금 늘어가지고 생긴 거지. 옛날엔 꿈도 못 꿨어. 지금 뭐 혜비랑 나랑 둘이서 저녁 이미 조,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런 거를 본인들도 굉장히 큰 자산이라 생각하고 많이 먹어보고 기억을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구이가 다 됐나요? 네. 구이를 또 한번 먹어볼 거예요. 구이. 아, 너무 기대 기대. 아까우니까 이거 갈비뼈도 구웠잖아. 머리는 우리 오늘 레전드 초이님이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예약이 세 명 있어요. 그거 그냥 다 구워, 다 구워줘 버리죠. 또 차별대우 심한 업장 아니야. 이 꼬리 쪽 살입니다. 이거 감안하고 드셔보셔야 되는데, 아, 꼬리인데도 맛이 있네.
구이네.
구이가 짱이라고 하더라고.
구이인 것 같은데 얘는?
어, 이게 꼬리 쪽이라 메록 느낌까지는 아니야.
그냥 통째로 먹어. 껍질이 맛있는데요? 껍질이 엄청 맛있네.
약간 식감이 단단한데 기름진 느낌.
음. <laughs> 이 사이에 기름이 어마어마한.
아, 진짜 맛있네. 기름이. 어, 반마리는 껍질을 버리지 말고 껍질을 탈피를 한 거를 따로 구워서 드려야겠다. 너무 맛있다.
술이 아주 술술 넘어가네.
어제, 어제 먹었잖아. 나 빼고, 나 빼고 너들끼리 먹었잖아. 나이 사십 넘으면요 끼면 안 돼요. 어, 그래서 이제 총평을 해주자면 자연산이고 이게 내가 숙성을 안 하고 이제 내장을 안 빼고 이제 퀵으로 받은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 데이터를 어느 정도 기반을 좀 잡아놓고 보면은 완전히 특이급을 받으면은 어마어마할 것 같고, 일단 구이가 거의 top class 수준의 구이일 것 같아요. 너무 무너지는 그런 느낌도 없고 안 질리는 구이 맛이에요.
네.
그래갖고 얘는 한번 꼭 기회가 되면 드셔보시란 말도 못하겠네. <laughs> 나도 어렵게 구한 거니까. 가격이 원래 나는 한 키로에 삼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까지 받는데 그걸 넘어섰어. 엄청 비싼 거지. 육만 원이 넘었어. 거의 거기다가 얼음비, 택배비, 스티로폴 박스비까지 별도야. 생각보다 되게 비싸게 내가 매입을 한 건지 아니면 원래 가격이 이렇게 형성된 건지도 모르겠어. 내가 이걸 처음 써본 거는 육 년 전이야. 내가 찾아보니까 육 년 전에 한번 썼더라고. 근데 그때 거 보니까 이거보다 기름기가 더 있었고 가격은 내 기억에 나진 않는데 그때 당시 삼만 원 안 줬던 것 같아. 이게 일단 양식이 되니까 미래 대체 자원으로 이게 정말 이제 앞으로는 각광받는 좀 그런 생선일 거야 아마.
한국 수온 오르면은 또 할 수도 있겠네.
그치, 한국 수온이. 근데 우리 양식업자들이 좀 그런 거가 돈이 많이 들어가나 좀 투자를 안 하는 것 같아.
아, 도전을 잘 안 하나?
어, 일본 같은 데 있잖아. 양식장 가잖아. 그러면은 시간 다 되잖아. 삐 해가지고 사료를 탁탁탁탁탁탁 던져줘, 기계가. 그럼 물고기들이 이렇게 먹잖아. 우리나라 돛담배 타고 가가지고 <laughs> 우리나라 돛담배 저 먼 데까지 돛담배 이렇게 끌고 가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뿌리고 와. 쌀 수가 없다 우리나라는. 누군가가 이거 좀 돈이 있으면 빨리 이거 선점해가지고 양식 해보시는 게. 양준혁 선생님 <laughs> 지금 방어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정말 강추입니다. 강추. 호불호가 없는 맛이에요 일단은. 또 가영이의 총평을 얘기해줘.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회보다는 구이가 좀 제 입에 좀
어떤 맛이야? 이게 너의 눈높이가 되게 잘 와닿아. 나의 눈높이보다는.
뭔가 처음에는 약간 어디서 먹어본 것 같은 맛이었는데 뭔지 표현이 좀 안 됐거든요.
어. 안 비린 고등어?
네, 진, 뭔가 그런 딱 그 얘기 듣자마자 어?
어. 단단한 삼치. 어, 그런 느낌이었어? 어.
이거 진짜다.
그래서 오늘의 총평은 안 비린 고등어, 단단한 삼치 맛입니다.
인간 참치. <laughs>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